대학교에 들어와서 금전적인 부분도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런 용돈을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시간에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서 좀 더 저를 위한 시간에 투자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화학 분야의 연구원을 진로로 잡고 있는데 그거에 직접적인 영향은 끼치진 않아도 뭔가 남을 위해 더 봉사하고 도움이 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런 쪽으로 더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. KB국민은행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고 저도 그러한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많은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. 청소년의 멘토 KB 화이팅!